노란색 하늘. 자, 갑니다. 여호. 조이패드를 더 좋아해요. 조이패드로 가달래. 무덤이 엄청 많죠? 뭐라고? 알았어. 일로 가는 거야? 그래, 그래. 점프. 갑니다. 점프. 이렇게 점프하면? 오케이. 자, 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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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. 길게 눌러 점프, 점프, 점프. 어? 어? 게임을 하는 건가요? 체력이 모두 회복되었다. 이곳을 부활 포인트로, 그러니까 세이브 포인트라는 거겠죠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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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야.